기자님께서 꼽으신 책 중에 뒤에 소개해 주실 호흡 공동체가 더 관심이 생겼어요.
음, 음. 그쵸. 네.
굉장히 최근에 나온 책이기도 하고 저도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시죠. 맞습니다. 이 책인데요. 이, 이 책은 정말 따끈따끈한 신간이고요. 유월에 나온 책입니다. 그 카이스트의 인류세 연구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소속된 전치형 교수님 외에 뭐 석박사 연구원들이 함께 쓰신 책인데요. 어, 호흡 공동체, 우리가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우리가 숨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못 해봤는데 우리는 사실 공기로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쵸. 음,
이 책은 되게, 어, 개념 자체가, 어, 창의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를 공기 위기로 규정을 합니다.
음,
그래서 공기 위기하면 떠오르시는 거 있, 있으시지 않나요? 코로나, 미세먼지, 폭염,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거고요.
공기위기? 그러네요. 어, 네네. 음,
이 공기의 위기를 풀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싼 어떤 공기청정기나 이런 것들에서 각자 도생의 공기로 돌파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어쨌든 우리가 공기를 그렇게는 뭔가 지킬 수 없다.
음,
그래서 공동체의 공기를 안전하게 가꾸어 나가는 노력을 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저자들은 당연히 후자고요. 이 공기 위기를 좀 타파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또 정치인들이 어떤 식으로 이 공기를 안전하게 만들어 나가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아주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이 책에서 저를 가장 뭐 뒤흔든 문장은 이겁니다. 우리는 공기라는 영원 불면의 자연 속에서 사회적 동물로 고고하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인간의 사회적 활동이 공기를 뒤흔들고 다시 공기가 우리 사회적 관계를 뒤흔드는 순환에 휘말려 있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해서 위기를 규정해줬고요. 이 공기라는 것을 개념으로 해서 모든 사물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역학조사관도 공기 인류학자라는 표현을 이렇게 써주세요.
음, 어, 어, 처음 들어봤어요.
이런 식으로 네, 공기 관계, 공기 규범, 공기 지식, 공기 위기, 뭐 공기 인류학자라는 식으로 이 공기를 프리즘으로 바-, 해갖고 뭐 여러 가지 사물들을 다시 한번 네, 통찰하는 그런 저작입니다.
음, 어, 네네네. 어, 새로운 시각이 열리겠어요.
너무 재밌으니까. 네, 새로운 시각이고, 아, 과학자가 이렇게 글을 잘 쓰면 문대생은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면, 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도 책을, 예, 선물을 받아서 가지고 있었는데 한번 꼭 읽어봐야 되겠어요.
이, 이제 연극을 한 편 골라주시죠.
아, 네네.
이, 음.
그, 아마 기후변화에 관한 연극이 있을까? 사람, 아마 그런 의아함이 아마 생기실 텐데 정말 좋은 연극이 한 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제목이 렁스라는 작품이에요.
네. 폐예요?
그쵸.
어, 네. 음.
폐허파라는 제목부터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네. 숨이네요.
네, 네.
네.
어, 던컨 맥밀란이라는 외국 작가가 쓰셨고, 어, 이인극이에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연극을 보실 때 굉장히 재미있는 그 관람, 그 요, 관람 요소가 있는데 두 명이 한, 한 시간 반을 채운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대사 엄청날 것 같은데.
그쵸. 이 대사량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주고받는 이 대사의 이야기가 우리는 과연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음, 음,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 주인공은, 어, 한 명의 여자는 환경학 박사예요. 그래서 환경에 대한 지금 논문을 쓰고 있는 여성이고, 어, 그녀의 남편, 부부거든요.
네. 음, 음, 음.
이제 부부가 등장을 하는데 남편은 음악을 하는 남자예요.
아, 네네.
어, 너무나 사랑하는 사이이고, 당연히 이 젊은 부부는 각자의 분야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고 존중하면서 일을 하는데 어느 날 둘이 이케아에 장을 보러 갔다가 남편이 먼저 그냥 불현듯 말을 꺼내요. 우리 아이 가질까?
어, 어,
이 얘기를 꺼내게 돼요. 여기에 답하는, 응대하는 이 환경학 박사의 대답이 정말 재미있거든요.
어, 어. 네. 저 맞춰볼게요.
어,
앞으로 지구는 멸망할 거니까 자손을 낳아서는 안 돼. 아니에요? <laughs> 극단적인가요?
거의, 거의 비슷한데, 네, 거의 비슷한데, 어, 환경학 박사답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요? 네네. 음,
이 내가 만약에 한 명의 아이를, 인간을 지구에 출산을 하게 되면, 어, 일만 톤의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라는 거죠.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일만 톤의 보통 우리가 이제 탄소 발자국이라는 이야기 굉장히 요새 많이 하잖아요.
네.
뭐 국가든 뭐 기업이든 인간이든 생활을 하면서 생기는 이 탄소가 지구 온난화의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할 텐데 한 명의 인간이 남기는 탄소 발자국이 일만 톤 분량이 되고 그 일만 톤이라는 무게가 에펠탑이라는 거죠.
음, 네. 네. 아,
그래서 내가 에펠탑을 낳으란 말이야? 이 이야기를 해요.
아, 너무 재밌다.
네.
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 여성에 대한 이 대답을 들으면 아마 이제 좀 짐작이 가시겠지만 이런 식의 끊임없이 우리가 인간으로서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아주 학구적인 관점에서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시각에서 치열하게 둘이 대화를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연극을 보시면 이제 지적인 면으로도 굉장히 음, 흥미로우시겠지만 또 하나 이 연극이 주는 메시지가 음.
음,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쵸.
그래서 이 젊은 남녀가 어떻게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아이를 출산하게 되고 또 그 결혼 과정에서 겪는 갈등들이 당연히 있을 테고 또 죽음을 맞게 되는 과정까지 그 두 사람의 일생을 보여주고 음, 이 과정 속에서 서로가 끊임없이 주고받는 대화를 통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게 되는지를 연극이 너무 재미있게 보여줘요.
음,
그래서 이 작품을 보시다 보면 결국에는 서로가 음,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그거를 우리는 지구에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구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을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이 연극에 던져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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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기후변화의 이야기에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시다거나 또 거기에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도 너무 따뜻하게 버무려지기 때문에 렁스 아마 십이월에 한다, 다시 재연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번 기회 보시면, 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십이월. 아, 십이월이군요.
찾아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추천드려요. 되게 재밌게 보실 것 같아요.
와, 진짜 재밌게 볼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결말을 물어보려고 했는데 스포일러니까 네, 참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스포일러고 굉장한 감동이 밀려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꼭 달력에 체크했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요즘에 되게 어, 서점가의 핫한 제목이 있어요. 정세랑 작가의 그 에세이인데 지구인만큼 지구를 사랑할 순 없어 라는 제목이거든요.
어, 너무 와닿는, 네, 맞아요.
너무 와닿고 너무 우리한테 뭔가 사랑으로 책임을 탁탁 독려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우리의 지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 어, 그런 책 제목을 보면서 진짜 우리가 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진짜 사랑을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렇죠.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컨텐츠가 <laughs> 마음에 드셨다면 네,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도 또 <laughs> 구독을 요청드리면서
네. 그 다음 주제 아직 안 정해졌으니까 혹시 보시고 요거 관련해서 골라주세요 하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